안녕하세요, 여러분. 분석 서비스 문의 시스템 GURU, Markets. 회사에 대한 요약 데이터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필요한 경우 중지할 수 있습니다. 연구 중인 조직의 모든 매개 변수를 더 주의 깊게 고려할 수 있습니다. 우리는 조직의 현재 기본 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. Constellation Brands Inc, 티커, STZ. 이 리뷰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칠 일 현재 데이터를 기반으로 작성되었습니다. 분류에 따르면 GURU, Markets 회사 Constellation Brands 하위 카테고리에 속합니다. 나오코, 오십구 개 조직이 분석에 참여합니다. 이는 매우 대표적인 수치입니다. 이 영상의 마지막 부분에서 주문표를 살펴보겠습니다. 회사에 대한 결과 십 점 만점에 마이너스 육 점. 하위 범주의 평균 점수 이 점 일 점. 넓게 보면 미국 주식시장 전체를 통틀어 볼 수 있습니다. 전체 시장의 평균 결과는 일 점 팔 포인트입니다. 회사 점수에 비해 마이너스 육 점 Constellation Brands. 회사 주가의 역학 비교 Constellation Brands 및 하위 카테고리 공유. 우리는 십이 개월 동안 주식이 Constellation Brands Inc 마이너스 이십구 점 이 퍼센트의 역동성을 보여줬습니다. 삼십팔 점 구 퍼센트는 하위 카테고리의 가격 변경에 반대했습니다. 이것이 확정적으로 말하는 것은 아니지만 이 사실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. 회사의 시가총액 Constellation Brands 삼백삼십육억 팔천만 달러. 하위 범주의 자본금은 육천팔백오십억 달러입니다. Constellation Brands Inc 사 점 팔삼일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으며 하위 카테고리의 소규모 회사 중 하나입니다. 회사의 대차대조표 자본화는 칠십팔억 일천만 달러로 추산됩니다. 하위 카테고리의 자본금은 천팔백사십육 달러입니다. Constellation Brands 사 점 이사구 퍼센트의 점유율을 차지합니다. 거래소 지분과 장부가액을 비교하면 다음과 같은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. 점유된 몫 Constellation Brands Inc 시가총액 평가 시 하위 카테고리는 사 점 팔삼일 퍼센트이다.
대차대조표 자본화는 사 점 이사구 퍼센트입니다. 이는 시장 가치의 점유율보다 십이 퍼센트 적습니다. 조직의 시장 점유율 및 하위 범주의 장부가치 평가, 나쁨, 마이너스 일 점. 연구 대상 조직의 금융부채는 백삼십억 사천만 달러에 달합니다. 자본화 장부에 대한 금융부채는 회사 자본금의 백육십칠 퍼센트에 달합니다. 회사의 부채 수준에 따른 점수, 불량, 마이너스 일 점. 기업의 이익 대비 시장 가격 비율은 영에 해당합니다. 하위 범주의 평균은 이십일 점 삼으로 하위 범주보다 훨씬 나쁩니다. 하위 범주의 회사와 비교하여 수익 지표에 대한 시장 가치 평가, 매우 나쁨, 마이너스 이 점. 지난 십이 개월 동안의 이익은 마이너스 팔천백만 달러였습니다. 향후 십이 개월 동안의 예상 수익은 잠정적으로 이십오억 삼천오백만 달러로 예상됩니다. 이는 현재 수치보다 삼천십삼 점 육 퍼센트 더 많은 수치이다. 하위 범주의 회사와 비교하여 예상 미래 이익 평가, 허용 가능, 영 점. 회사의 수익 대비 가치 비율은 삼 점 이입니다. 하위 범주의 평균은 삼 점 삼입니다. 이는 하위 범주보다 삼 퍼센트 낮습니다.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하여 수익 지표에 대한 회사의 주가 평가, 좋은, 영 점 오 점. 지난 십이 개월 동안의 수익은 백이억 일천만 달러였습니다. 향후 십이 개월 동안의 예상 수익은 알 수 없습니다. 이는 회사의 전망에 매우 나쁜 것입니다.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하여 예상 미래 수익 지표 평가, 나쁨, 마이너스 일 점. 마진은 마이너스 영 점 팔 퍼센트이며 하위 카테고리 평균은 십오 점 사 퍼센트이다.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십육 점 이 퍼센트입니다. 하위 범주의 회사 지표와 비교한 판매 수익성 평가, 허용 가능, 마이너스 영 점 오 점.
하위 범주의 직원 수에 대한 회사의 점유율은 이 점 칠이사 퍼센트입니다. 이는 시가총액 점유율보다 칠십칠 퍼센트 낮은 수치입니다. 이는 회사의 현재 시장 가격의 불균형을 보여줍니다. Constellation Brands Inc. 아마도 재평가 쪽으로. 회사 직원 일 인당 시가총액은 삼천백이십일 천 달러입니다. 하위 카테고리의 경우 천칠백육십 천 달러입니다. 하위 범주 평균과 조직 지표 간의 차이는 칠십칠 점 삼 퍼센트입니다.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하여 직원당 회사 자본 금액 평가, 허용 가능 영 점. 회사 직원 일 인당 이익 규모는 마이너스 칠만 칠천 달러입니다. 하위 카테고리의 평균은 팔십이 점 육 천 달러입니다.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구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위 범주에 있는 회사의 지표와 비교하여 회사의 각 직원에 대한 이익 추정, 허용 가능, 마이너스 영 점 오 포인트. 조직의 개별 직원당 수익은 구십육만 삼천 달러입니다. 하위 카테고리에는 오십삼만 육천 달러가 있습니다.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팔십 퍼센트입니다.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하여 각 회사 직원의 매출 추정, 허용 가능, 마이너스 영 점 오 포인트. 판매 거래량은 삼 점 오 퍼센트에 해당하며 하위 범주의 평균은 일 점 일 퍼센트입니다. 이는 숏 스퀴즈 가능성에 대한 평가입니다. 기술 지표 RSI 십사 회사의 오십삼 퍼센트 수준을 보여줍니다. Constellation Brands. 하위 범주에서 이 수준은 약 오십팔 퍼센트입니다. 기술적으로 하위 범주 증권은 주식과 거의 동일한 가치를 갖습니다. Constellation Brands. 현재 회사 주식의 가치는 약 백팔십삼 달러입니다. 회사 주식의 합의 가격 목표는 약 이백십일 달러입니다. 현재 가격과 컨센서스 예측 간의 차이는 약 십오 퍼센트입니다. 이용 가능한 주문 테이블로 이동하세요. 링크는 고정된 댓글에 있습니다. 주문 테이블에는 정보 및 참조 평가 시스템에 의해 특정 시즌에 내려진 모든 결정이 포함됩니다. GURU, Markets.
주문 테이블에 대한 액세스는 완전 무료이며 공개되어 있습니다. 링크는 고정된 댓글에 있습니다. 증권 분석 결과 Constellation Brands Incorporated 정보 및 참고 평가 시스템 GURU.Markets 다음과 같은 결정이 내려졌다. 주당 백팔십삼 점 영삼 달러의 가격으로 거래를 개시합니다. 회사의 평점이 상대적으로 낮기 때문에 주문이 개시되었습니다. 회사의 평가는 평가 접근 방식인 에킴 지수를 기반으로 이루어졌습니다. 이익 실현은 백육십육 점 사오로 설정됨. 정지 손실은 백구십구 점 육일로 설정되었습니다. 이익 실현이나 손절매로 주문이 종료되지 않은 경우, 이 경우 거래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칠일 세션 결과에 따라 자동으로 수정됩니다. 또는 이 날짜 이전의 마지막 근무일. 증권 시세 표시기 티에이피 주요 구매 주문이 될 것입니다. 주요 거래 영상이 이미 이 채널에 게시되었습니다. 주문 중 하나를 마감할 때 기본 또는 균형 조정. 반대 순서는 실제 가격으로 고정됩니다. 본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정보 시스템을 이용해 주신 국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GURU.Markets. 여러분 모두는 진정으로 지구상 최고의 청중입니다.